관광 안내소의 팸플릿은 이제 힘을 잃었습니다. 이제는 단순한 정보 전달을 넘어 관광객의 손에 직접적인 경험을 쥐어주어야 합니다. 2026년 지역 관광과 교육의 새로운 표준이 될 토포로그 피지털 솔루션을 소개합니다. 보는 관광에서 소장하는 관광으로 피지털 시대로의 전환이 시작됩니다.
기존의 관광 방식은 세 가지 한계에 부딪혔습니다. 첫째, 획일적인 기념품은 감동을 주지 못해 버려지기 일쑤입니다. 둘째, 2D 평면 교육 자료로는 디지털 네이티브 세대의 몰입을 끌어낼 수 없습니다. 셋째, 일방적인 홍보 방식은 관광객의 능동적인 참여를 막습니다. 결국 지역의 고유 가치가 전달되지 못하고 증발하고 있는 것이 현실입니다.
우리는 단순한 개선이 아닌 피지털 혁명을 통한 새로운 기회를 제안합니다. 실물 3D 모형이 주는 촉각적 경험, 피지컬과 VR, AR 기술의 몰입형 정보, 디지털과 만난 트윈 시너지입니다. 지식과 감동을 입체적으로 전달하는 완벽한 솔루션이 여기 있습니다.
첫 번째 비밀은 서사에 있습니다. AI가 정보만 준다면 토포로그는 인간적인 내러티브를 제공합니다. 백제 역사 유적 지구부터 독도까지 방문객은 스마트폰 스캔 한 번으로 과거와 현재를 연결하며 스스로 이야기를 발굴하는 탐험가가 됩니다. 이것이 진정한 역사문화 성지순례의 경험입니다.
두 번째 비밀은 기념품의 재정의입니다. 토포로그는 금방 버려지는 기념품이 아니라 책상이나 거실 선반에 두고 싶은 프리미엄 입체 작품입니다. 1년 365일 관광객의 곁에서 우리 지역을 홍보하는 가장 작은 홍보대사 역할을 수행하며 지속적인 홍보 효과를 창출합니다.
세 번째 비밀은 교실에서 떠나는 현장 체험입니다. 2D 교과서를 넘어선 3D 입체 교구는 교육부 라이즈 사업의 완벽한 파트너가 됩니다. 학생들이 직접 만지고 스캔하고 탐험하는 자기주도적 학습을 통해 지역 인재 양성과 지역 소멸 위기 극복에 기여합니다.
경험은 간단하고 직관적입니다. 먼저 정교한 3D 지형 모형을 직접 만지며 지리적 감각을 깨웁니다. 그 다음 별도 앱 설치 없이 QR코드를 스캔하여 디지털 문을 엽니다. 마지막으로 VR, AR 콘텐츠를 통해 시공간을 넘나들며 가상세계를 탐험하게 됩니다.
AI 시대, 정보의 신뢰성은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토포로그는 지자체의 공식 데이터를 탑재하여 검색 엔진이 신뢰하는 출처로서의 권위를 확보합니다.
실물 지도 기반의 검증된 데이터와 스마트 챗봇 가이드의 결합은 관광객의 질문에 즉각 반응하며 신뢰할 수 있는 정보를 제공합니다.
토포로그는 이미 시장과 전문가들에게 인정받았습니다. 서울시청, 한국관광공사, 제주도청 등 주요 기관과 꾸준히 파트너십을 맺어왔으며 제주 관광기념품 공모전 은상수상 등의 실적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VR을 학습 교구와 지역 홍보에 완벽히 활용했다는 업계의 찬사를 받고 있습니다.
우리는 하드웨어부터 마케팅까지 모든 것을 하나의 올인원 패키지로 제공합니다. 초정밀 3D 지형 모형, 하드웨어, 맞춤형 VR web viewer, 소프트웨어, 학교 보급용 가이드, education, 그리고 지자체장의 품격을 높이는 VIP 의전용 선물까지 모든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복잡한 행정 절차 때문에 고민하실 필요 없습니다. 토포로그는 조달청 벤처나라 지정 제품이며 중소벤처기업부 시범구매 제품으로 등록되어 있습니다. 수의계약 등을 통한 빠른 구매가 가능하며 공공기관 도입 시 감사 면책 및 경영평가 가점 혜택을 받을 수 있는 안전하고 검증된 기술입니다. 지금 바로 우리 지역의 가치를 3차원으로 혁신하십시오. 관광객 유치부터 교육 혁신, 지역 브랜드 가치 제고까지 토포로그가 함께하겠습니다. 세상에 없던 경험, 토포로그와 함께 새로운 차원을 열어보시길 제안합니다.